제 피부와 머릿결은 항상 좋습니다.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. 만드레이크에서 홍삼 향이 나려나? 저한테서는 일단 안 나거든요. 그리고 표정도 몇 개 좀 있는데 우선 응? 왜 안 되지? 잠깐만. 아, 이거다. 짠! 이거 약간 초롱초롱? 이라고 해야 되나? 초롱초롱한 느낌. 그리고 화난 거. 아, 너 왜 그렇게 말해? 흥이야. 화난 표정도 있고요. 짠! 하트눈. 어머나, 어머나. 요런 하트눈도 있습니다. 그리고 너무 슬퍼. 고멘, 고멘나사이. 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할 때 우는 표정 할 수 있고요. 메롱. 볼빵빵은 그냥도 할 수 있어요. 이 표정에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가능합니다. 이제 기본 헤어로 돌아와서.